1번 틀리면 일단 자살해야죠.
1번은 맞췄지.
근데 내가 이런 거 틀렸었잖아. <laughs> 벌써부터 이상한데 문제가? <laughs>
보라고.
카메라 세팅하더라도 이런 문제가 어이가 없다.
이거를 찍을 수 있다고?
야, 근데 아, 이거 좀 너무하다.
그니까.
이건 이건
내가 15로 찍었어.
228 8층은 상용 전화기 사용 못 맞추죠.
쉽지 않아. 이건 전공자여도 맞추기 힘들지 이런 거.
여러분 전기를 한다고 했을 때 검침을 하고 이게 요 차에 대해서 여러분
아, 이거 좀 너무하다. 이거 필기에서도 한 번도 안 나왔던. 아, 이건 근데 필기 나오긴 했어.
근데 어떻게 기억하냐고 이거를.
정말 그냥 마음이 정말 마음이 써서
그래, 이것도 편역에서 맞추기 쉽지 않았지. 이거 틀렸어. 하나 더 찍었다. 아, 까비, 까비.
111로 찍었어.
나 같아도 1로 찍었겠다.
제가 찾았다면 맞췄겠냐고요. 맞아요. 그래서 합쳐서 1050 나와야겠죠.
아니 이건 배점이 왜 이렇게 작아? 진짜.
정답은 이걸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 문제 수험생이었으면 맞춰야겠죠. 이 문제는
이거 쓸 수 있어?
근데 DV는 좀 많이 나오는데.
때 나왔냐? 맞아요. 크게 어렵진 않은데
아니, 내가 공사기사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이거 공사 거야, 공사 거.
그러니까 이거 공사기사에 많이 나온대.
설비에서 조금
네, 그래서 어.
내가 봤을 때 실수로 바꾼 것 같아.
다음 들어가.
아, 이거, 아, 내가 이거 나도 못 썼겠다.
출제하다가.
나 공사 때 했던 것 같아서.
이 문제.
아니, 좀 너무하긴 했다, 이건.
그래서 이제 한 개라도 바꿨으면은 이런 문제가 이런
이거 풀 수 있다고?
이건 못 풀지.
유형이 만약에 타이머 한 개만 나왔어. 이 문제는 기출이었어요.
이거 틀리진 않았지?
네.
2017년에 나왔네요.
야, 이건
이거 할 수 있다고?
지금 이런 단답이 지금 한 시험에서 몇 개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못 풀지.
이상용 예비전환 건
야, 이거 좀 너무하긴 했다, 이번 시험.
그 내가 이 배점을 계산해봤어.
단답이.
근데 왜 다 6점으로 해놔?
회차에 신출 단답이 한두 개쯤은 나와야 14년도로 공부할 게 늘어나고
그니까. 근데 40점이었어. 다 더해봤는데.
K씨만?
어.
한 회차에 신출 단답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열심히 한 사람은 합격해야 되는 시험잖아요.
떨어졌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죠?
근데 이것도 필기 때
얼마 나옵니까?
필기 때 많이 하는 거지.
나오는 건데.
15.
전기기기 때.
단위가 뭡니까? 뉴턴 곱하기 미터. 1번 맞아요?
아, 이거는 어렵다. 이것도. 이거 안 나왔던 것 같아.
좋은 문제긴 해요. 근데 저는 이런 게 신출로 나왔다라고 해서 어이없다라고 하지 않아요.
나 이거 본 적 없어.
왜냐면 좋은 문제라고.
그니까 신출 낼 거면 이런 거 내면은 안 억울하지.
그러니까 이런 건 좋은 문제지.
아니 이렇게 신출 냈는데 감리까지
감리를 왜
그러게. 아, 근데 이거 좀 너무하다.
내면은
오케이, 오케이. 억까다, 억까, 이거는.
많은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 보는데 그러니까 관리자든 공장장든 간에 이번 시험은 어떤 분이 합격했냐면은 잘 들어요.
시험. 아, 나도 떨어졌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떤 분이 이번 시험 합격할 수 있냐면은 20개년을 싹 다 우선 정확하게 다 맞췄어야 됐어. 그 다음에 필기를 하나도 안 까먹고 다 기억했으면 합격했어요. 실수 하나도 안 하고 다 맞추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내 생각에 한 10% 안 나올 것 같아.
10% 안 나와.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이번엔 1회차잖아.
응.
일반적으로 우리가 60개년 다 했을 때 보통은 60점이 넘었던 게 대부분이에요.
초시생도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한 7, 8? 7에서 한 10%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시험.
일반적으로. 근데
어이가 없구만. Doromi 어떡해. 좀 어려운데, 시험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그거 별거 아니에요. 올해 안 된다. 내년에 하면 돼요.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내년에 안 된다? 그 다음 해에 하면 돼요. 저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걱정 마세요.
Hear me out, hear me out.